지난 날을 뒤돌아보니 어젯밤 잠자리에 누워서 문득 내가 지나온 순간들을 하나하나 돌아보며 지금껏 인도해오신 아버지의 은혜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신앙과는 전혀 상관없는 강한 유교 집안에서 태어나 명절 때마다 제사드리며 조상신을 섬기던 가정 분위기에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끊임없이 은혜의 손길을 내미셨습니다. 어머니께서 나를 낳으시고 출산하신 병원에서 간호사가 선물한 작은 신약 성경이 이사할 때마다 항상 굴러다니며 눈에 밟혔던 것. 초등학교 때 피아노 학원 선생님이 복음을 전하시며 교회 친구를 붙여주신 것. 중학교 때 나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에 나오라는 친구들이 항상 있었던 것. 어렸을 적부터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의 임종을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하신 것. 대학교에 입학하여 선교의 선배를 여러 번 만나 복음을 듣게 하신 것. 이 모든 것이 창세전에 나를 택하사 거듭나게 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의 손길이었음을 마음 중심으로 고백합니다. 어느 것 하나 결코 우연이 아니었으며 날 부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었고 결국 천구백구십이 년 어느 가을날 선교의 선배의 전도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영접한 이후에도 하나님은 내 신앙을 붙잡으시고 처절한 죄의 본성과의 싸움 속에서 나를 낮추시고 겸손케 하셔서 주님께서 쓰실 만한 그릇으로 빚어 가셨습니다. 영접 후 십팔 년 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과 정면 충돌하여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임을 깊이 깊이 인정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내 삶에 완전히 정착되기까지는 무수히 많은 시행착오와 넘어짐 그리고 좌절과 회복의 반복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는 종말신앙의 눈이 뜨여져 이스라엘에 대한 깨달음과 환란 전 휴거에 대한 믿음이 새롭게 되면서 절박하게 재림을 소망하며 새로운 차원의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종말신앙 안에서도 제 삶의 한계를 온전히 뛰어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거의 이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갈급함으로 성경을 통해 은혜의 본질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면서 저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예정이라는 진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 중심의 신앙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겸손히 무릎을 꿇고 보좌 앞에 엎드렸을 때 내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창세전에 나를 택하신 성부 하나님의 은혜와 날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성자 예수님의 사랑과 그리고 천국에 이르기까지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섭리 안에 내가 있음을 확실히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제가 할 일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이 세상 가운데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바 된 자녀들을 찾아 전도하는 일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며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아버지 품에 안겨드리는 일이 내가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돌아보니 짧은 내 인생길 오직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내 평생 살아온 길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